네, 경찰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주 월요일 진행되는 요리세상, 요리세상 진행을 맡은 달인 중에 달인 문병삼입니다.
임금순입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오늘은 곱게 차려입고 이렇게 나오셨네요.
네. 아, 그러게요.
아, 내일 모레가 추석이죠?
<laughs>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또 방송에서 추석 명절이니까 오늘 이렇게 가지고 나오신 거 보니까 뭐 전, 추석에 꼭 필요한 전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나오신 것 같아요.
명절이잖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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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근데 오늘은 전을 이제 모듬전인데, 아, 집에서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오늘 여기서 이제, 준비한 것으로 이렇게 나갈 때 자세히 보시면 금방 하실 수가 있어요.
예, 네, 네,
저는 이제 주부님들이, 힘들고 어려운 것보다는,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오늘 또 이렇게 전을, 모듬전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음, 예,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 뭐 전을 뭐 재료를 많이 가지고 나오셨는데, 예, 예,
가지수가 한 5, 6가지 되는데 6가지의 전이 오늘 만들어질 겁니다.
예. 그럼 우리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그래요.
아, 뭐 전이 6가지라는데, 예, 한번 보시고,
그러면 네, 저기 돼지고기를 이렇게 갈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를 여기 물기를 좀 빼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돼지고기를 갈아서, 예,
이렇게. 예, 예, 예.
아, 예, 키친타올로 물기를 좀 이렇게, 예, 예,
이게 돼지고기를 가르면 또 거기서 자체에서 물이 생기니까 이렇게 물을 조금 제거해 주시고, 예, 예, 예.
음, 예, 물을 제거해 주시고, 예,
이렇게 이제 그릇에 옮겨 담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치우시고 또 두부를 이제 좀 넣을 겁니다.
아, 두부도, 예,
두부도 예, 물기를 조금 제거해 주셔야,
자, 키친타올을 좀 많이 이용을 하시네요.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두부도
예. 자, 두부도 키친타올로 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것도 꼭 짜주겠습니다.
아, 바로 넣어가지고 꾹 짜가지고, 예, 두부에 물기를 쫙 빼주시고,
물기를 조금 제거해 주시고요. 이게 물이 있으면 모양이 이쁘질 않더라고요.
그렇죠.
흐트러지고.
예.
그래서 이렇게 물기를 제거했어요. 이제 요거 한 개가 좀 작을 것 같으니까 두 개를 넣겠습니다.
자, 두부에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 예, 너무 세게 누르지는 않아도 되겠죠?
네, 두부 한 모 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예, 살짝 눌러서, 예, 예.
네, 그럼요. 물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이렇게. 네, 이렇게 나오고, 요거를 이제 또 으깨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물기를 짜내고 나서 으깨가지고, 예,
네, 네.
잘 익혀서 이제 고기하고 섞는 모양이죠.
네네.
예, 자, 지금 돼지고기에도 물기를 뺀 돼지고기에, 예, 두부를 얹어주시고, 예,
섞을 겁니다, 여기다. 예, 예. 예, 좀 많은 듯 싶어서 고기하고 비율을 또 두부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좀 텁텁하니까.
네, 한 1대1 정도 되겠죠?
예, 예, 예.
예, 고기하고 두부하고, 예, 1대1 정도로, 예, 다져가지고, 예,
그래, 네, 네. 네, 이렇게 잘 부숴졌죠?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가진 야채를 썰어 넣겠습니다. 실파.
네, 이제 실파를 송송 썰어서,
네. 예. 좋죠? 이렇게 해서, 네, 넣고요.
자, 실파도, 예, 뭐, 그건 1대1 비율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다음에 홍고추도, 예.
홍고추 반을 갈라서 씨를 좀 제거해 주시고, 예, 예.
아, 실은 빼주시고, 자, 홍고추는 속 씨를 다 빼서,
이렇게 해서,
자, 홍고추는 이제, 예, 이렇게 해서 잘잘하게 좀 썰어가지고, 홍고추가 들어가면 맛도 좋지만 이게, 예, 비주얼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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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예, 예. 이거 이제 넣고, 양파를 하나 넣겠습니다.
그리고 양파도 들어가고, 예, 많이 들어가네요.
예, 동그랑땡에 이런 게 들어가야 맛있어요.
예. 아, 우선 지금, 예, 이건 지금 동그랑땡 하기 위해서, 예, 재료를 지금 가지는 거고,
예, 예, 예. 아, 이제 동그랑땡에 요 재료를 가지고 여러 가지 전을 할 거예요.
예.
동그랑땡에 재료만 이렇게 완벽하게 준비하시면 몇 가지라도 할 수 있는 이제 전이, 예, 예, 전이 나올 겁니다.
이제 모양이 여러 가지, 예, 모양이 나오겠죠? 예. 자, 오늘 또 추석을 맞이해서 시청자 여러분, 예, 이거 오늘 우리 경찰방송 한번 보시고 이대로 따라 해보시면 올 추석은 정말 풍성한, 예, 추석을 맞이할 것 같습니다. 예, 마늘도 다져주시고, 예, 많이 들어가요.
마늘도, 예, 좀 다져주시고, 네. 가진 양념 맛이죠.
돼지고기에 두부를 넣어주시고, 물기는 돼지고기나 두부나 다 물기를 꼭 짜서 빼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최대한 물기가 없어야, 예, 모든 모양이 이쁘게 나오고 흐트러지질 않더라고요.
예.
예, 이제 마늘,
거기에 이제 파를 넣고, 양파도 넣고, 고추, 뭐 홍고추, 마늘, 예, 다 다져서 지금, 예, 넣습니다.
네, 마늘, 예, 다져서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의 들어간 것 같으죠?
예.
그러면 이제 후추를 이제 조금 넣겠습니다. 후추 약간, 예, 예.
예. 여기에 이제 후추를 조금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소금 조금 넣겠습니다.
예, 소금.
예,
이 정도 뭐 한 반 티스푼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됐어요. 예, 예. 반 정도 넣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밀가루를, 예, 밀가루를 한 스푼, 예, 한 스푼, 반 스푼, 예, 한 스푼 반 정도 넣습니다.
예. 밀가루. 예. 예, 밀가루 한 스푼 넣어서 조금 더. 예, 예. 예.
그리고 계란 한 개를 깨 넣겠습니다.
자, 계란 하나 넣어주시고.
그리고 요걸 조물조물,
지금 이렇게 보면 너무 간단한 것 같아요.
야, 쉬워요.
예, 아주 쉽게.
예.
예.
돼지고기 갈은 거 있고 집에 야채 있으면 모자라는 거 조금만 추가하셔서 이렇게.
네. 지금 계란 하나를 넣어가지고 이제 으깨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으깨서,
밀가루 한 스푼, 한 스푼 반 정도 넣습니다.
밀가루 한 스푼 반 넣고,
오늘, 예, 제가 하는 이제 그 양에 비교해서 또 많이 하시면 그 비율을 또 계란 두 개도 넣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오늘 제가 하는 양에 비해서 돼지고기가 한 근 못 됐어요. 요렇게 반죽이 됐습니다. 그리고 반죽이 요렇게 쥐었을 때 이렇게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 불 약한 불에다가 손에 안 붙죠?
예.
이거 물기가 있으면 이렇게 막 붙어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요렇게, 네네, 네네.
그래서 아까 이제 돼지고기하고 두부는 물기를 빼서 이렇게 지금 만든 겁니다. 자, 드디어 이제 동그랑땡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예. 만들기 전에 요거 주세요. 계란을 좀 먼저 풀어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대중해서 이렇게 계란은 푸시면 돼요.
네.
계란이 크면 이거는 계란은 한쪽으로 이렇게 저주세요. 탁탁 치면서.
네.
이렇게 탁탁 치면서 이렇게 둥글게.
예, 계란은 지금 한 6개 정도, 7개 정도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예, 예. 예, 이렇게 탁탁 쳐서 여기도 소금 조금 넣겠습니다.
예. 네, 소금도 조금 간을, 예, 전혀 간이 안 되면 안 되니까, 예, 소금을 조금 넣고, 예, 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금 조금, 예, 예, 예. 한쪽으로 이렇게 탁탁 쳐서 해주셔야, 예, 됐습니다.
예. 자, 계란 이제 풀어주시고, 동그랑땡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넣고, 예, 예. 이렇게 물기가 없는 동그랑땡은 그냥 해도 돼요.
예.
근데 또 그냥 하면 또 긁을까봐 제가 색이 이쁘죠?
예.
<laughs>
예. 아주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납작하게
집에서 올 추석에는 이렇게 보시고 한번 따라서 해보시는데 자녀들하고 같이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도와주실래요? <laughs> 안 붙죠?
예.
손에 짠짠하게 해야 돼요. 복이라서 잘 안 해요. 이제 이렇게 몇 개만 하겠습니다.
아, 추석에 또 집에서 이런 즐거움이 있어야 되겠죠?
네, 됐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담아줄 테니까, 예, 가지를 조금 도톰하게 자르겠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가지도 똑같이, 예.
예, 예, 조금, 네.
동그랑땡 하듯이 똑같은, 예.
소주잔으로, 여기다 딱 놓고 딱 누르면 여기 속이 빠져요. 근데 오늘은 지금 요렇게 해서 이렇게 속지를 빼겠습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네.
그래서 준비하시고. 이제 몇 개만 오늘은 견본으로 할 거니까 주부님들은 집에서 명절에 쓰실 거는 넉넉하게 요렇게 한다는, 예,
예, 이거 가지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속만, 예, 속만 완전히 딱 파냈어요.
예,
여기에 이제 이걸 넣을 거예요.
예, 속지가 들어가겠죠.
예, 예, 속지가 들어가서 이제 붙일 건데, 가지는 가운데 속만 동그랗게 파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요거 속을 빼내서 여기다 같이 다져서 같이 넣어도 돼요. 호박도 역시 조금 도톰하게.
호박도 이렇게 해서 호박으로 전도 부치지만 호박도 전을 그냥 호박 자체로 해놓으니까 이 물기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두부 먹는 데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속을, 예,
호박전도 할 때 지금 가지처럼 속을 이렇게 다, 예, 파내고, 예, 속지를 따로 넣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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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집에 소주잔이 있으면 소주잔을 한번 이렇게 대서 딱 누르면 동그란 게 이뻐요.
네. 네.
이렇게 가지하고 호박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고추를 또 반으로 잘라서 요것도 씨를 제거하시고,
자,
네, 요것도 이렇게 준비해 놓겠습니다.
이거 이제 청양고추는 아니고, 예,
예, 예, 아니, 굵어야 되죠. 그러면 여기에 밀가루를 조금 발라서,
밀가루 고추 안쪽에다가, 예, 밀가루 살짝, 예, 살짝 발라주시고, 예, 속지를 넣어주시고,
예, 예, 요렇게 속을 넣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또 준비하시고, 밀가루를 조금만 들어가면 여기 이제 붙어 있으라고.
네, 밀가루 살짝 묻혀서, 예,
예, 예, 이렇게. 가족들이 이제 모여서 전날 이렇게 전을 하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여럿이 동계, 예, 동계 모여서, 네.
그렇죠. 뭐 가족끼리 모여서, 예, 이 덕담도 많은 덕담도 나누고, 예, 가족끼리 그동안에 뭐 못 만났던 이야기들 나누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붙여가면 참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요. 그래서 요렇게, 예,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고추도 하고,
그러면, 예, 그럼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요 속을 넣겠습니다. 요 호박.
여기는 이제 저거 안 묻히고, 밀가루는, 예, 밀가루 안 묻히고, 그냥, 예,
예, 예, 안 묻혀요. 안 묻히고 바로 여기다가 이렇게 요렇게 넣겠습니다. 예, 다 됐어요?
호박, 속 파는 데다가, 예, 속을 넣고, 고추부터 하시죠.
예, 다 됐으면, 예, 아니, 같이 해야 돼. 이렇게 넣고, 가지도 여기다 속을 넣겠습니다.
예.
예.
자, 하나를 보여드릴까?
예, 아니요. 제가 여기 가지 속에다가 아까 여기 속지 뺐죠? 여기다가 이렇게 속을 꽉 채웁니다. 가지 이렇게 속에, 예.
자, 이제 바로 이제 붙여주시죠.
네, 요건 가지고요. 이렇게 속지를 한 뒤에, 있죠? 이렇게 호박 속에다가 넣었어요.
예.
또 요건 가지 속에다가, 그러니까 동그랑땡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속을 만들어 놓으면 몇 가지의 이 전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
네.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 여기도 밀가루를 조금 발라주시고 여기다가, 네, 여기다가 또 속이 여기 또 동그랑땡이 들어갑니다.
네. 깻잎 안쪽에다가 밀가루를, 예. 네.
이렇게 들어가면 요 밑에서부터 이렇게 싸시고 이렇게 착착 접어주셔요.
예. 깻잎 속에, 예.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놓으시면 저절로 붙어요.
아, 예.
그리고 예, 여기다가
뭐 수건 접듯이 딱 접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밀가루를 살짝 발라주시고 붙어 있게.
예, 예. 요 동그랑땡 요 재료 하나면 몇 가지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하시고,
깻잎도 이렇게 해주시고, 뭐 고추, 깻잎, 뭐 가지, 오이, 호박, 예, 다 되네요.
네. 그러면 예, 다 되죠. 예, 가족, 그럼요. 이제 가족들이 이렇게 한쪽에서 지지고 또 이렇게 또 동서지간에 또 같이 이렇게 만들고 얼마나 보기 좋을까요?
다 돼. 예. 네. 의리가 좋죠.
<laughs> 그럼요.
예.
예. 주부님들 이제 그런 이제 신경 걱정은 이제 놓으세요. 놓고 오늘 요렇게만 따라 하셔도 예, 저기 버섯을 이제 표고버섯이거든요.
네. 예, 그렇게 하고 또 다음에 또 뭐 할 것 또 있나요? 예.
고추는 요렇게 배부터 먼저 익히세요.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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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가 익어야 되니까, 예, 등은 뭐 생고추도 드시니까 등은 이제 좀 덜 익어도 되니까, 네.
고추 아까 예, 소금 낸 것을, 예, 이 고추는 배부터, 예, 익히는 걸로 그렇게 해주시고, 예,
예, 양념 넣은 배부터 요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 표고버섯을 십자가로 칼집을 다 냈습니다.
네,
밑둥은 요렇게 다 잘라주세요. 이렇게.
예, 밑둥은 잘라주고 위에는 십자로, 예, 이렇게 칼집을 내주시고,
예, 잘라주시고, 예, 네, 됐어요.
예. 예, 지금 이제 전이, 예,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네. 자, 동그랑땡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가지, 그 다음에 호박, 그리고 이제 고추, 예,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호박, 예, 네.
예, 그 다음에 할 게 이제, 깻잎.
이제 요거, 깻잎을 이제,
예. 자, 깻잎도, 예, 계란에 묻혀주시고,
네, 이렇게 해서,
자, 깻잎도 이제, 예, 바로 묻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이렇게 싸놓은 대로 그대로, 예,
예. 풀어지지 않도록 잘해서, 예.
예, 이렇게 하면 안 풀어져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깻잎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버섯을 할 겁니다. 버섯은 속이 안 들어가도 이 버섯 향에 자체만 해도 맛있어요.
예. 예. 버섯은 이제 속을 안 넣고, 바로 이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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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넣고. 네네. 이제 여기서 하면,
바로 붙일 거예요.
요거 이제 한쪽에 또 넣을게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자, 정말 맛있게, 예, 전이 맛있게 부쳐지네요. 와. 와, 이렇게 이제 우리가 올 추석에 푸짐하게 풍성한 추석을 보내기 위해서 이 전을 많이 부쳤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따라서 한번 해보시고 여러 가지 전을 오늘 이 한 가지 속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호박을 이렇게, 예, 이렇게 했습니다.
예, 호박전하고 가지전하고 고추전하고 동그랑땡, 그 다음에 뭐 버섯, 예, 표고버섯, 예, 또 이 깻잎, 예, 깻잎까지 이렇게 다양한 전을 짧은 시간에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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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잎, 예, 아, 그렇죠. 깻잎, 이렇게 했고요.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뭐 요즘에 그 전도 잘 이렇게 좀 뭐 해서 시장에서 많이 사시고 그러시는데, 예, 이렇게 가족들하고 같이 함께 어울려서, 예, 이렇게 하신다 그러면 너무 즐거운 시간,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그러니까, 예, 이렇게.
네, 아, 굉장히, 예, 먹음직스럽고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침이 넘어갑니다.
아,
경찰방송 시청자 여러분들은 오늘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가 전을 푸짐하게 무쳤죠?
예,
예, 이 무친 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보시고 올 추석은 아름답고 풍성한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